엄마, 엄마, 엄마.
뽕뽕뽕뽕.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어요? 앙! 앙!
나는
내가 다 깨물어버리겠다. 스피드로 빠른 오렌지예요.
아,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얘 안 죽어.
점프, 점프, 점프.
약점 있어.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약점 뭘까요?
안 알려주지. 뒤에 있어.
등이 약점이군.
아니?
알았다.
아니야. 등이 약점.
그럼 뭐야? 아, 머리에 뒤통수에 이가 있군. 이빨이 있군. 짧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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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지금 하고 있어. <laughs> 아, 얘가 그런데 여기
누가 이겼습니까?
지금
오렌지 쓰러집니까?
오렌지 쉽게 쓰러지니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오, 깨물어. 그럼 나
엄마가
핑크가 복수를 해주지.
내 손으로 복수를 해주지. 야,
아니 이런 팔다리가 긴 저 퍼플이 나왔군.
예.
Purple, purple, purple. Purple은 난 팔이 없지. 다리로 그 팔, 긴 팔을 감아서 잘라주겠어.
자, 자, 에이.
우와! 깨끗하.
그리고 이따가는 이렇게 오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blue랑 오렌지가 당하다니, 아니 핑크랑 오렌지가 당하다니. 우리가 복수해주자. 누가 먼저 나갈까? 가위바위보? 아하, 내가 이겼군. 내가 복수해주겠어. 레드 박사, 너냐? 내가 복수해주겠다.
나는 green이다, green. 나 green이지.
너는 발차기. 야, 이겼다.
예.
너 왜 안 쓰러지냐?
예.
넌 언제 쓰러지냐?
자.
내가 복수를 했는데.
아니, 방금 전에는 엄청
동글뱅이 발사. 두두두두두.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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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이번엔 둘 다 나간다.
들어가지 말고 죽어라.
둘 다 나왔다.
Red랑 blue가 나오다니. Green, 나도 도와줘. 뚠뚠뚠. Green 등장.
레드랑 블루 죽여버리자.
빵.
쭈쭈쭈쭈쭈쭈. 어이, 그래, 떨어졌군.
죽었다. 죽었다, 나. 지금 여기로 가가지고, 누나 이따가, 엄마 이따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축구하자. 이걸로, 가면으로.
동시 공격 발사.
아, 누나, 엄마 떨어지면 죽은 거지.
그럼 쟤도 떨어졌다.
아니, 아니, 안 되구나.
<laughs>
죽은 거야.
아니, 왜 너는 아무도 안 죽냐? 불사조냐?
야, 한 명 죽었어?
걔 한 명 죽었냐?
네.
레드 박사와 블루를 공격해주지.
나 한 명 아니야.
쭉씩 쭉씩.
그런데,
난 옐로우. 정의의 용사.
난
레드와 블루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나타났다.
친구인데? 그래도 얘 조금 닮았지 않아?
그래? 친구야?
닮았어, 친구야. 여기 눈 조금 닮았다.
알았어.
야,
자, 너의 애꾸는 하나 더
야,
망가뜨려주지.
예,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예.
아, 살아났군.
나 뭐야? 나 왜 거꾸로 있지, 바퀴처럼?
레드 박사의 아빠가 놓치기만을 기다려야겠어.
우와,
나는 혼자 남았지. 내 친구들은 저 레드 박사와 블루의 공격에 못 당하나요? 쓰러지고 말았지. 내가 이겨주겠다.
야,
야! 오키!
야,
오! 블루! 블루에게 복수를 성공했다.
네,
오늘 난 레드 박사를 처치하러 간다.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치기!
내가 얘 약점 잊었어?
빨치기! 빨치기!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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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손이 두 개. 난 손이 두 개지. 오! 아! 아빠가 놓칠 때만을 기다렸어야 했는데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군. 빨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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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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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치기! 빨치기!
들어가!
빨치기! 이 날라차기다!
와, 좋다.
날라차기! 슈!
날려차기가 뭐야? 너 다리가.
내 다리가 휠 뻔했어.
야,
내 다리가 부러질 뻔했어. 얘들아, 친구들아, 응원해줘. 내가 이길 수 있게.
응원 못해? 아니야, 응원 못해. 살아났어. 한 명. 한 명 살아날 사람 누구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
응.
빰빰, 빰빰.
저 그린도 죽은 거냐?
아니?
안 죽었냐?
교체한 거야.
교체했냐? 자, headlock을 걸어서 얍!
얍.
Headlock이 아니라
나도 돌리고
leg lock이다. 오, 예! 예!
죽인 거 아니야.
Yes, yes!
죽은 거 아니야.
오늘 레드 박사를 복수 성공했다.
아! 아!
<laughs>
저기도 그린 한 마리만 남았어. 내가 마지막 그린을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겠어.
그린아, 얘 둘보다 더 셀걸? 얘가 주인공이야.
그린의 약점은 뒤통수에 있는 이빨들이래. 내가 오늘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줄게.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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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복수를 하려고 했는데.
예. 이번 축구 시합 해보자.
끝났어? 다 죽었어?
응, 응. 축구 시합.